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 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이월 십이일 패치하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레이드 중에 혼돈 레이드가 생겼습니다. 자, 금단의 암초 저번 영상에서 한번 미리 보기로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나오는 전설 그리고 환영열쇠 열네 개 들어가고요. 자, 이거에 대한 이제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핵심 포인트들 제가 정리를 했고, 자, 지금 보시면은 혼돈 레이드 금단의 암초와 지금 보시면은 몬스터 도감 이번에 새로 나왔죠. 버려진 실험실 색깔별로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후원으로 하시면 매달 크리에이터 쿠폰 자동으로 지급해드리고 있고, 상점에서 우측 상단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권 등록 케이케이오 케이케이오 공구공일 샵 이삼사이 후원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일월 크리에이터 미션 쿠폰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후원 등록하는 방법 링크도 여러분들 해당 영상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좋아요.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들 평생 자동으로 지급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본론으로 돌아와서 혼돈 레이드 유물 및 버려진 실험실 몬스터 도감 공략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혼돈 레이드 금단의 암초에는 보상이 존재합니다. 이 전서 장비랑 전서 아키론이 나오는데 지배의 머리띠 투구 파편이 나오고 지배의 천장갑 장갑 파편이 나옵니다. 이게 전설 파편이고요. 이게 심연석은 개인이 따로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설 아키론이 나오는데 각 직업마다 한 개씩 나와요. 향사수는 관통하는 화살, 집행가는 카드나의 낙인, 환영검사는 방패투척, 주문강의사는 집중치유, 태양감시자는 황금률의 파도, 심연추방자는 몰살의 파도, 이렇게 총 각 클래스마다 전설 아키론들이 나오고, 여기서 여러분들 핵심 포인트는 금단의 암초 클리어 이십 회를 꼭 업적을 달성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환영열쇠 선물 스물다섯 개를 주고 녹슨 칼날 유물, 그 다음에 유물 강화석 오십 개, 그 다음에 도감우상, 비원의 불씨, 이렇게 총 보상이 존재가 하는데, 여기서 이 열쇠 스물다섯 개가 정말 큽니다. 열쇠 사용법이란 게 존재를 하는데, 여기서 마지막에 보스 클리어했을 시 열쇠를 쓸 수가 있는데, 쉬운 난이도에서는 여러분들 열쇠를 무조건 쓰지 마세요. 진짜 아깝습니다. 보통 난이도에서 열쇠 열네 개를 소비하셔가지고 보상을 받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쉬운 난이도는 전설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보상도 되게 적게 나오고요. 무조건 보통 난이도에서 열쇠 열네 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물 제작 및 강화식이 있는데, 이거는 메뉴에 들어가시면 제작 용해에서 용해 유물 들어가시면 위에 단계로 업그레이드 가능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제작 용해, 용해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보조 장비, 그 다음에 유물 누르시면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왼쪽 하단에 제작 틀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유물 일반 강화석이 있는데, 일반 강화석으로 제작 탭에서 빛나는 유물 강화석 및 찬란한 유물 강화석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빛나는 유물 강화석이나 찬란한 유물 강화석은 유물 일정 수치가 이제 강화됐으면은 이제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때 빛나는 유물 강화석이랑 찬란한 유물 강화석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려진 실험실 도감이 있는데, 이게 색깔별로 정말 천지차이입니다. 자, 보시면 레드는 피브이피 전용이에요.
라인분들이 쓰기엔 되게 좋은 도감이죠. 둘 다 똑같이 제가 사냥용으로 적었는데 그린이 일단은 더 좋긴 합니다. 왜냐면 그린에서 이제 나오는 그 옵션이 다른 데에서 챙기기 정말 어려운 옵션들이 나오는데 블루도 사냥용에 엄청 좋기 때문에 그린 블루 중에서는 둘 다 먼저 뜨는 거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도감에 각 색깔별로 가져가야 할 핵심 옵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드에다가는 천년의 변이, 상태에서 내성 이십, 두 번째로는 천년의 변이 스킬 피해 저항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천년의 변이 스킬 피해 이 퍼센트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린은 보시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가져가야 할 옵션 중에 하나인 치명타 피해 이 퍼센트, 이거는 정말 챙기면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마법부여도 치명타 피해를 쓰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도감으로도 치명타 피해 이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게 치명타 피해율이 높은 높을수록 엄청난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치명타 발생 시 피해를 비율로 증가, 이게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치명타 피해율, 그 다음에 스킬 피해 저항률, 스킬 피해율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 옵션은 무기 공격 저항률, 스킬 피해 저항률, 스킬 피해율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이 세 가지의 색깔이 다 동일한 옵션들이 보이죠? 스킬 피해 저항률이랑 스킬 피해율, 이거는 정말 핵심인데 솔직히 위에 있는 이 무기공격 저항률 이 퍼센트, 치명타 피해율 이 퍼센트, 상태의 내성 이십, 이거 하나 뜨고 밑에 있는 거 두 개 중에 매곱이 두 개만 뜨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신규 도감 공략법은 위에 본인이 원하는 색깔별로 핵심이 두 개에서 뜰 때까지 골드로 여러분들 무한 새로 고침 돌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핵심 두 개에서 뜬다면 잠그고 부산물로 다른 상위 옵션을 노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한 개만 잠궈서 돌리면 부산물이 녹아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본인이 뽑으려는 색깔에 두 개 정도 골드로 뽑은 다음에 잠그시고 뼈 부산물로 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 이월 십이일 패치하고 여러분들한테 혼돈 레이드 업적 및 열쇠 사용법, 그 다음에 유물 강화시, 그 다음에 몬스터 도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후원 코드 여러분들 한 번씩만 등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여러분들 베스트 크리에이터 투표 나왔는데 해당 영상의 고정 댓글에 베스트 크리에이터 투표하는 방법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한 번씩만 여러분들 소중한 한 표 저 맛나는 꼬꼬한테 투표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